팔자 좋게 사느냐 나쁘게 사느냐 이런 것들이 이제 유년기 시절부터 이제 극복이 되면 바뀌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우리들은 절대 그 젊은, 그러니까 우리가 젊은 애들, 어린 애들 있죠. 그럼 점을 안 봐요. 볼 수가 없어.
음.
왜? 바뀌잖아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누구나 한 번쯤 생각해 봤을 만한 질문들을 가져왔어요.
네, 예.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질문은 이 쌍둥이도 이 사주와 같잖아요. 근데 가- 다른 운명을 살아가는데 실제로 같은 날, 같은 시간에 태어나도 사람마다 운명이 다른 이유가 있다면은 어떤 이유가 있는지.
그래서 이게 참, 이게 많은 분들이 조금 의아해 하실 거고, 궁금해도 하실 거고, 쉽게 말해서 사주를 우리가 이제 뭐 사주풀이를 하시는 분이 있잖아요.
음, 음,
저는 사주풀이를 못해요. 사실 말하면. 저는 신점이라.
음, 음,
근데 이제 사주로 역학을 하시는 분들이나 뭐 이렇게 보면 똑같은 날짜에 가정을 해서 같은 날, 같은 시, 같은 초 정확하게 둘이 났단 말이에요.
음, 음, 음,
만약에 옆집, 우리 집, 그러면 얘들 둘이 똑같이 된다는 거죠.
네, 어,
사주를 보면. 근데 다르단 말이에요. 그게 왜 다르요?
음,
엄마 아빠가 다르단 말이야.
음, 음, 음,
그죠? 조상이 다르단 말이에요. 조상이. 그래서 그게 바뀌는 거예요.
음,
그게 이제, 그게 크게 말하면 제가 이제 드리는 말씀 중에 사주와 팔자라고 하잖아요. 사주, 팔자.
음,
사주는 안 변한다고 봐요, 저는.
음,
사주는. 사주는 뭐냐?
음,
내가 태어날 때 가지고 나오는 밥그릇이라고 보면 돼, 밥그릇. 자, 어떤 사람은 요만한 밥그릇을 가지고 태어날 것이고, 어떤 사람은 이만하게 태어날 것이고, 그죠?
음, 네,
이건 이 차이라는 거죠. 이건 안 바뀐단 말이죠.
음,
근데 그거를 얼마만큼 채우고 사느냐가 팔자라는 거지.
음, 음, 음,
바뀐다는 거예요, 팔자는. 어떤 또 외부 요인과 그리고 그 조상과, 그죠?
음,
이게 밀접이 돼서 바뀐다는 거예요. 그러면 밥그릇이 요만한 그릇에 적당하게 차는 사람, 차고 사는 사람들은 편하게 살 것이고, 그죠?
음,
못 채워서 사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못 채우고 사는 사람은. 그럼 좀 힘들 거 아니야, 그죠?
음,
근데 밥그릇은 또 겁나게 커.
음,
근데 너무 욕심이 많아서 이걸 넘치게 해요. 그럼 무조건 탈이 나요.
음, 아,
무조건 탈이 난단 말이야. 사람이 보통 그래요. 욕심이 끝이 없다고 하잖아요.
음,
그는 사람 천성과도 인정이 했는데 그게 이제 조상주로 내려온단 말이죠.
음,
이 성격거든요. 왜냐하면 유전자잖아.
음,
성격과 얼굴도 비슷하죠.
음, 음, 음,
조상들과 보면 엄마 아빠랑. 그러면 성격도 비슷하단 말이에요. 같이 그 지병 뭐야 그 뭐랍니까 그거 유전병도 온단 말이지.
음, 음, 음,
그만큼 닮아간단 말이에요. 그런 거에서 바뀐다는 거예요. 팔자라는 거는. 근데 무슨 날 무슨 날 무슨 날 태어나면 사주는 딱 되는 형성이 되는데 살면서 이 팔자가 바뀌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릴 시절에는 어쩔 수가 없어요.
음,
어릴 시절에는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음,
왜? 부모 그늘에서 살아야 때문에.
음,
부모 따라간단 말이에요. 나 힘이 없어 그럴 때는.
음,
엄마가 같이 한번 가야 되고, 그죠? 엄마 아빠가 이사를 가면 이사를 가야 돼. 나 혼자 못 살아.
음,
근데 이제 성인이 돼서부터 바뀐다는 거예요, 이제. 내가 어떻게, 근데 그 과정 환경과 해서 이렇게 해서 좀 복잡해져, 이게.
음, 음, 음,
그래서 처음 이제 질문은 뭐냐? 피디님 질문은 같은 날 같은 날씨에 태어났는데 왜 다르게 사느냐 이거죠.
네, 음, 그쵸.
그거란 말이에요.
아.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단 말이지.
철학으로는 그럼 이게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인 거예요?
이것도 이제 몰라. 철학 하시는 분들도 공부를 많이 하시는 분하고 제가 뭐 대화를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그분들 뭐 보는 게 있겠죠.
음.
근데 이게 분명히 맞다는 거죠. 그죠?
음.
같은 날 같은 날 똑같이 태어났는데 왜 다르게 사냐 이거야. 그러면 일단은 얼굴이 다르고 <laughs> 부모가 다르죠.
음. 음.
다르게 될 수가 없잖아. 그리고 사람 환경이 다르단 말이야.
그러니까요.
바뀌어간단 말이야 계속.
아.
바뀌잖아 계속.
이름도 또 다를 것이고.
다르죠. 이름 다르고 얼굴 다르고 다 다르단 말이에요.
음. 음.
그래서 바뀌어가는 거예요, 팔자라는 게.
음.
근데 그 이제 그게 조상의 우리가 눈에 안 보이지만 조상 영가들 있죠.
음.
그분들의 작용이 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게 어떻게 바뀌느냐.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찾아서 힘들게 사는 분을 뭔가 영가 때문에 힘들게 사는 우리가 그분을 풀어줘서 바뀌어가는 거예요.
음.
그 변화를 준다는 거지. 우리가 하는 일이에요, 그걸.
음.
그걸로 우리는 밥을 먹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아.
그죠? 그게 무당이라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내 걸 닦아가는 거예요.
음.
그런 차이예요.
아.
이게 정답이에요, 정답.
어, 생각보다 되게 간단한, 간단하고 좀 이해가 좀 쏙쏙 되는 이유네요.
간단하죠? 그죠? 예. 나 정확히 말씀드린 거예요, 지금. 예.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어쨌든 이게 신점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 사주가 같아도 또 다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네요, 선생님.
그렇죠. 예. 근데 처음에 사주는 내가 했잖아요. 태어날 때는 뭔가 정해지게 나오는데 이게 가면서 어떻게 변하느냐 해서 이제 팔자 좋게 사느냐 나쁘게 사느냐 이런 것들이 이제 유년기 시절부터 이제 극복이 좀 바뀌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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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서 우리들은 절대 그 젊은, 그러니까 우리가 젊은 애들, 어린 애들 있죠. 그럼 젊은 안 봐요.
음, 음.
볼 수가 없어. 왜? 바뀌잖아, 계속.
아,
부모 따라 바뀐단 말이에요.
중요한 포인트는 그거네요. 그러니까 사주는 사주고 팔자는 내가 만들어가는 거다.
예. 그렇죠. 내가 만들어 가는 거예요.
아,
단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것들이 있다는 거죠. 그게, 그게 뭐냐면 눈에 안 보이는 이 어떤 영가들의 작용과 여러 가지 요인들인데 그걸 우리가 찾아서 푸는 사람들에게 무당이라는 게.
음, 음. 아, 오케이. 어떤 건지 알겠습니다.
예, 그게 아마 그 지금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아마 이해를 하실 거예요.
음, 음, 맞습니다.
예, 이게 제가 아주 쉽게 말씀드리는 거죠.
어,
지금 쉽게 풀어서.
음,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